헬로.
나.
나.
나는
이.
이.
이것으로
오, 트.
오. 투.
트렌
<laughs> 매.
매.
고장.
메시
뭐라고? 어.
<laughs> 매우
왜 저? 뭐라는 거야? 야, 내가 보여줄게.
나.
나.
나는야 퉁퉁이.
<laughs> 이.
이것 좀 골목을 다니네.
트.
트랄랄랄로 트랄랄라다.
매.
맨.
야, 이씨, 야 나와. 야 너도 나와. 내려와 너도.
아!